약속이요? 약속을 또 해야 됩니까?
그럼 당연하지. 그래야 우리가 퇴근을 할 거 아니야?
야, 야, 야! 좀 성격 좀 죽이고 좀.
어떻게
간절하게 귀엽게.
나는 세상 가장 신기한 음식 먹는 게 꿈.
나는 강력한 적을 죽이는 게 꿈.
그 꿈 이룰 수
있다면 문 정도는 열 수 있어.
나는 제사밥 한 번 얻어먹는 게 꿈.
할아버지는요 나무 위에서 침 구경하다가 뚝 떨어져 죽었거든요. 아, 왜 거짓말해요?
거짓말하면 죽여야지.
야, 야, 너는 왜 자꾸 성격 너 그게 혼자만 생각하지 마. 단체 생활에서는 그러는 거 아니야. 알았어?
미안.
그래! 나는 아름다운 춤을 추는 게 꿈. 그 꿈 이룰 수 있다면 한이 없어. 나는 춤출 수 있는 유연한 몸 갖는 게 꿈.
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그러니까 이걸 다 해드려야 문이 열린다는 말씀이세요 지금?
저 문을 열고 우리 함께 나아가자. 저 문을 열고 모두 꿈을 이뤄보자. 저 문을 열고
우리 함께 손 맞잡고
저 문을 열고 우리 약속해. 저 문을 열고
새로운 세상으로
약속해. 저 문을 열고 우리 함께 나아가. 저 문을 열고 모두 꿈을
나아가고 싶다.
저 문을 열고 약속만
이제
나갈 거야.
저 문을
열고 남은 약속뿐. 저 문을 열고 새로운 세상으로.
막차 시간 끊겼다.
난 걸어갈 거야.